위해 제발해주세요.
존경하는 서구 동교 시민 여러분, 서구의 발전을 위해, 서구의 승리를 위해 한동훈 비대위원장께서 도착하셨습니다. 여러분들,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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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들, 비대위원장님께서 도착하셨습니다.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먼저 팔남매 다둥이 아빠 유지선 동료시민, 그리고 둘째 딸 호정양과 여섯째 딸 연우에게 꽃다발 증정이 있었습니다. 팔남매 다둥이 아빠였습니다. 여러분들 고맙습니다. 자, 먼저 우리 서구 갑의 조수연 후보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방금 여러분들께서 기다리시던 한동훈 비대위원장님께서 오셨습니다. 함성으로 맞이해주세요. 여러분, 바로 이것이 우리 대전의 염원입니다. 여러분, 한동훈 비대위원장께서는 엊그제 국회의사당을 세종으로 통째로 내려보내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오늘 추가로 대통령실도 내려보내신다고 말씀하실지 모릅니다. 자, 대전 발전을 위해서 또 우리 서구 발전을 위해서 멀리서 오신 한동훈 비대위원장님을 열렬히 환영하면서 함성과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가 조 후보가 말씀드린 것처럼 충청 세종에 국회를 완전히 옮길 겁니다. 그건 단순하게 한 기관이 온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충청권 전체가 대한민국의 새로운 중심이 된다는 걸 의미합니다. 저희가 그걸 반드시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이 저희를 선택해 주셔야 합니다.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2년간 해온 행태를 보십시오. 저희가 이거 옮기려고 할 때 과연 협조하겠습니까? 협조하지 않을 겁니다. 저희를 선택해 주십시오. 그러면 저희가 반드시 해낼 겁니다.
여러분, 제가 오면서 계속 선거 상황을 보고 있는데요. 지금 전 국민을 분노하게 하는 몇 명이 있습니다. 김준혁이라는 사람 아십니까? 수원에 정말 말도 안 되는 쓰레기 같은 말을 쏟아내고 있는 김준혁이라는 사람 아십니까? 저는 더불어민주당에 몇 가지 묻고 싶습니다. 김준혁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이대생들을 성상납시켰다. 뭐 이런 얘기 됐죠? 제가 말하고 나서도 기분이 나빠집니다. 자, 여러분. 저는 이대 출신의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이 많아요. 서영교, 인재근 같은 사람들, 그리고 안귀령, 최민희 이런 사람들, 박은정 같은 사람들, 이 사람들 조국당과 더불어민주당에 있는 이대 출신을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정치인들입니다. 그분들한테 묻고 싶습니다. 그거 괜찮습니까? 그거 왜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까? 특히 서영교 의원 이대 총학생회 회장이라는 거 그동안에 계속 앞세우면서 정치해오지 않았습니까? 그게 거의 유일한 정치적 자산 아니었습니까? 거기서 운동권이었다는 게 자산 아니었습니까? 그런데 본인의 모교가 이렇게 말도 안 되는 모욕을 받고 있는데 왜 가만히 있습니까? 왜 가만히 있습니까? 여러분, 정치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 김준혁 후보는 당장 사퇴해야 합니다. 이재명 대표 뭐 하는 겁니까? 이재명 대표는 여기 한마디도 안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지 우리는 알죠? 자기가 더 하잖아요. 자, 그런데 지금 점점 나오고 있는 김준혁 후보의 말을 보면 이제 거의 이재명 대표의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이제 비슷해졌어요. 그러니 이제 그만 내려오라고 하십시오. 이재명 대표가 책임져야 합니다. 여러분, 조국이라는 분이, 조국 가족 전체가 범죄로 처벌받은 조국이라는 분이 거짓말 계속하면서 나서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박은정이라는 분을 한번 살펴보죠. 그분 1년 9개월이 넘도록 전혀 출근도 안 하고 월급만 타갔습니다. 이거 우리 일반적인 경우 가능한 얘기입니까? 그런데 조국당은 그뿐이 아닙니다. 이규원이라는 검사도 조국당에 데려갔는데 그 사람은 1년 11개월 역시 출근 안 하고 월급 타갔습니까? 왜? 조국당은 검사 그렇게 싫어한다면서 이렇게 출근 안 하고 월급 타먹던 검사만 모아서 데려가는 겁니까? 박은정 씨가 후보가 이렇게 얘기했더라고요. 자기가 너무 보복을 당해서, 정치 보복을 당해서 힘들어서 휴직하는 거라고. 근데 법원은 각하해버렸죠. 법원은 각하해버렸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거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진짜 탄압받은 건 저였습니다. 저는 짧은 기간 동안 4번 좌천당하고 2번 압수수색 당했습니다. 기억나십니까?
제가 출근 안 했습니까? 제가 힘들다고 휴직했습니까? 여러분, 정상적으로 공정의 눈으로, 청년의 눈으로 봐주십시오. 2년 가까이 출근 안 하고 1억 가까이 타가는 거, 나라 돈 타가는 거, 이거 가능합니까? 청년분들에게 여쭤보겠습니다. 본인이 다니는 직장에서 그런 식으로 월급만 타먹는 거 가능합니까? 그런데 그 사람들이 왜 국회에서 열심히 일하는 청년들과 열심히 일하는 생활인들을 지배하려 드는 겁니까? 그걸 막아야 합니다. 여러분, 조국 땅에 들어가는 그 박은정의 배우자, 이 조국의 측근이었던 그 이종근 검사는, 그분은 피해자들에게 돌아갈 다단계 돈 22억을 변호사 비용으로 가져갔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피해자들이 조국 땅 앞에서 피눈물 나는 시위를 했습니다. 도대체 왜 이런 식의 시위까지 하는데도 그대로 유지하는 겁니까? 이게 조국은 이게 전관예우가 아니라고 합니다. 그럼 뭐가 전관예우입니까? 한 220억 받아가야 전관예우가 되는 겁니까? 여러분, 우리는 이종근 그분을 어제 범죄수익 은닉 혐의로 고발했습니다. 여러분, 이번 선거는 정말 중요한 선거입니다. 범죄자들이 여러분처럼 선량한 시민들을 지배하게 할 것인가, 아니면 대한민국이 앞으로 나아가게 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운명의 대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가 뭉치면 살고 흩어지면 죽는다는 말을 드리고 싶습니다. 선량한 시민, 법을 지키는 시민들이 뭉쳐야 합니다. 흩어지면 대한민국이 죽습니다. 저희가 앞장서서 그걸 막아내겠습니다. 대전의 새 출발, 충청의 새 출발, 그걸 알리는 것이 바로 국회의사당의 완전한 이전이 될 겁니다. 그렇죠? 완전한 이전이 되겠죠. 그거 저희가 해낼 겁니다. 그거 해내기 위해서 대전에서 양홍기와 조수연을 여러분의 공복으로 선택해 주십시오. 여기 저기 안 막아도 돼요. 그냥 소리 지르라고 하세요. 예, 알았습니다. 예, 여러분, 이번 선거는 그냥 몇 년 만에 오가는 선거가 아닙니다. 아닙니다. 시민들만 다치지 않으면 그냥 떠들라고 하십시오. 예, 예. 이번 선거에서 여러분들의 마음을 모아주셔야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저희가 범죄자들을 이 정치판에서 치워내고 민생개혁, 정치개혁 이루겠습니다. 국회에 세종충청 완전 이전 반드시 여러분을 위해서 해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문재인 대통령이 선거 막판에 직접 선거에 뛰어들었습니다. 보셨습니까? 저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문재인 시절이 좋았습니까? 여러분, 원전 생태계 완전히 망가졌습니다. 그거 저희 정부가 정말 어렵게 짧은 시간 동안에 복원했죠. 다시 문재인 시절로 돌아가서 원전 망하고 원전 없이 전기로 올라가고 산업이 죽는 그 세대로 돌아갈 겁니까? 여러분, 부동산 가격 엄청나게 폭등했던 거 기억나십니까? 그렇게 부동산 가격 폭등할 때 양문석 같은 사람이 나와서 우리는 모두 대출 못 받겠죠? 그러면서 자기들은 사업자 대출이라고 속여서 사기 대출 받아갔습니다. 그런 식으로 뒷구녕으로 이익은 다 챙겼습니다. 그런 시대였습니다. 문재인 시대. 그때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한미 공조 정말 중요합니다. 대한민국의 경제 발전을 위해서 반드시 필요합니다. 여러분, 국뽕으로 정치는 할 수 있지만 국뽕으로 경제는 안 되고 외교는 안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 문재인 시대로 돌아가서 셰셰 외교하면서 다시 옛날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잘 나와주셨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잊어먹고 있었던, 잊고 있었던 그 시기의 문제점들, 우리가 얼마나 어렵게 여기까지 왔는지를 상기시켜 주셔서 너무 고맙게 생각합니다. 저희가 부족한 점이 있을 겁니다. 부족한 점이 많이 있으면 여러분, 제가 해결할 겁니다. 저희는 여러분이 저희에게 부족하다고 말씀하시면 뭐든 고치는 사람들입니다. 그렇지만 이재명 대표나 조국 대표의 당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양문석 얘기한 지가 벌써 며칠이고, 김준혁 얘기한 지가 벌써 며칠이고, 박은정 얘기한 지가 며칠입니까? 꿈쩍도 않습니다. 전혀 여러분을 의식하지도 않습니다. 저희는 여러분들께서 한마디 하시면 정말 겁이 나고 두렵습니다. 뭐든 바꾸겠습니다. 저희를 믿어주십시오. 저희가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나라의 발전을 이끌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우리 정부 2년 동안 민주당의 완전한 방해를 받았지만 화물연대 사태 원칙을 지키면서 해결했습니다. 그리고 건설 현장의 폭력 원칙을 지키면서 해결했습니다. 노조의 회계 투명성 원칙을 지키면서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거 대단히 어렵습니다. 아, 경찰관님, 그 입 안 막아도 돼요. 입 막지 마세요. 그냥 얘기하라고 그러세요. 아니, 막지 마세요. 괜찮아요.
아니, 그거 괜찮아, 괜찮아. 밀지 마세요. 밀지 마세요. 경찰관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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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찰관님 그냥 막지 마세요. 막지 마세요. 막지 마세요. 막지 마세요. 아니, 막지 마세요. 막지 마세요. 막지 마세요. 여보세요? 예, 좋습니다. 여러분, 그거 대단히 어려운 거였습니다. 여러분, 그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그 이전으로 돌아가고 싶습니까? 이번 선거에서 저희가 승리하지 못하면 그렇게 됩니다. 저는 그뿐 아니라 200석을 얘기합니다. 저쪽 사람들이. 그렇죠? 200석이 뭐 하자는 겁니까? 단순하게 대통령을 끌어내린다? 그거에 그치는 게 아닙니다. 대한민국을 바꾸겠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을 바꾸겠다는 겁니다. 대한민국의 헌법의 핵심 뭡니까? 자유, 민주주의, 기본질서입니다. 거기서 자유를 떼내겠다는 겁니다. 그거 과장 같습니까? 지난 문재인 정부 당시 그거 실제로 시도하지 않았습니까? 그렇죠? 그거 막아야 합니다. 대한민국 여기까지 오기에 정말 힘들게 왔습니다. 여러분 같은 위대한 시민 덕분에 정말 위대한 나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그 성과를 지켜야 합니다. 그 성과를 지키는 것이 이번 선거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이 방관자가 아니라 주인공이 돼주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주십시오. 그러면 우리가 이깁니다. 여기 조수연과 양홍규 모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일하고 싶은 사람들입니다. 실력 있는 사람들입니다. 저희가 그리고 이 둘 옆에 제가 항상 있을 겁니다. 제가 함께 대전과 충청의 발전을 이끌게 해주십시오. 여러분이 주인공이 되어 나주신다면 저와 양홍규, 조수연이 여러분의 맨 앞에 서서 모든 바람을 맞으며 싸우고 끝까지 싸워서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고맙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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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꼭 투표해 주십시오. 꼭 투표해 주십시오. 이번 선거부터 저희가 수개표를 합니다. 저를 믿고 사전투표든 본투표든 꼭 투표해 주십시오. 투표해 주십시오. 국민만 보고 찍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깁니다. 범죄자들을 치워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자, 우리 존경하는 서구민 여러분, 우리 한동훈 위원장 바로 출발해야 됩니다. 우리 한동훈 위원장과 함께 대한민국 지켜냅시다. 대전 발전시킵시다.
자, 여러분들 서구의 승리를 위해 훌륭한 지원 유세를 해주신 한동훈 비대위원장님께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입니다. 한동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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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동훈!